의미요법을 창시한 사람은 빅토르 프랭클이라는 분입니다. 이 프랭클 박사는 1905년 3월 26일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태어났습니다. 그가 의과대학에서 공부를 해서 로실드 병원에서 정신과 의사로 봉사를 했습니다. 그러다가 독일의 히틀러가 유대인 학살 정책에 의해서 1942년 아우슈비츠 수용소 등에서 3여 년 동안의 수용소 생활을 합니다. 1945년 해방이 된 이후에 정신과 의사와 교수로서 활약을 하게 됩니다. 그의 저서는 모두 32권 정도 되는데 대표적인 저서가 인간의 의미 탐구라는 저서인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프랭클 박사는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의 삶의 의미 발견을 위해서 한평생을 바친.